어떤 존재를 바르게 키우는 게 어렵다는 뜻이기도 하겠죠.
저에게 관심 많은 분들이 <laughs> 많이 있더라고요. 특히 전국에 그 중고등학생들이 또 저에게 관심이 많으셔가지고
예. 음. <laughs> 이 토대를 가진 아이가 이렇게 몇 달 사이에 짧은 사이에 변하게 되리라고 기대는 잘 안 하게 되는데.
코로나가 딱 시작되면서 학교의 수업이 유튜브를 통해서 만화도 보고 뭐 하다가 백인 외국인 교수의 강의였어요.
예, 예, 예.
조던 피터슨이었는데 사실 저희 이 학자의 세계에서는 그분은 극우가 맞습니다.
맞죠. 예.
왜냐하면 혐오와 배제를 조장하기 때문에. 이전에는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질문들이었습니다.
어,
네, 여자는 왜 군대 안 가?
음,
남자가 오히려 차별받고 있는 것 같은데 돌아가신 대통령에 대한 조롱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이었습니다.
음, 예, 음.
그게 주류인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사람의 심리가 주류를 따라가고 싶어집니다.
그렇죠. 추종적이죠. 예.
네.